시화호는 탄생하지 말아야 될 인공호수였다 이렇게 보는 건데, 그 이유가 이 시화호의 비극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
네. 네.
조개들이 전부 간척지에 올라와서 입을 벌리고 죽는 모습 있잖아요. 그 정도면 이제 회복 불가능?
시화호가 정말 죽음의 호수로 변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네, 그렇다고 이제 시화호가 죽음의 호수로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.
아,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.
네, 이제 생명의 호수로 거듭이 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죠.
어두웠던 과거를 뛰어넘어서 새로운 생태계가 복원되고 담수에서 해수호로 전환을 하게 돼요. 바다 호수로 만들어 버린 거죠. 생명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생명의 호수로 전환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그 한때 우리